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지난 몇 년간 미중 무역 전쟁의 여파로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져서 허덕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작년에 미중 무역 협상이 금방이라도 해결될 듯이 일 단계 합의안이 마련이 됐는데 거기서 또 한참 동안을 뜸만 들이고 있었죠. 그런데 어제 미국과 중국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일 단계 무역 합의에 사인을 했어요. 사실 다른 나라들이었다면 합의안이 나왔다 하면 앞으로 곧 사인을 하겠지 하고서 걱정을 안 했을 것 같은데 트럼프라는 사람은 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워낙에 정상적이진 않으니 지켜보는 사람들 눈에는 속 터져 죽을 일이죠. 어쨌든 이렇게 미국 국내 사정이 시끌시끌하니까 혹시 또 미중 무역 합의에 서명을 안 하고 딴짓을 하면 어쩌나 하고서 걱정을 했는데 서명을 마치게 됐네요. 중국에서는 류허 부총리라는 사람이 시진핑 주석을 대신해 서명을 했고 미국에서는 트럼프가 직접 나와서 서명을 했어요. 그럼 협의 내용을 잠깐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과연 미국이 이겼냐 중국이 이겼냐 궁금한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먼저 미국이 이행할 조치를 살펴보면요. 미국은 관세에 대한 것 한 가지밖에 없는데 그것도 지난해 십이월부터 시행하려고 했던 천육백억 달러 규모에 대한 관세 부과는 보류하기로 합의를 했어요. 그리고 천이백 달러 규모의 중국 제품에 부과해온 십오 퍼센트 관세율을 칠 점 오 퍼센트로 축소하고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상품에 대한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현행대로 유지하기로 합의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 뭐랄까 이 내용만 봐도요. 중국이 정말 급하긴 급했었구나. 이렇게 되면은 뭐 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요. 앞으로 있을 이 단계 협상에서도 미국으로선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해 중국을 압박할 수 있겠다는 것이죠. 미국은 뭐 살펴볼 내용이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 반대로 중국의 합의 내용을 보면요. 우선 중국 측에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일단 미국산 물건을 더 사줘야 하는 조건이 붙게 됐는데 앞으로 중국에서는 이 년 동안 이천억 달러치의 재화와 서비스를 추가로 구입하기로 했고요. 여기에는 또 공산품, 농산물, 에너지, 서비스, 거기에 또 트럼프의 지지 기반이 몰려있는 농산물들에 대해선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천억 추가 구매 말고도 또 다른 옵션을 붙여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고기나 돼지고기, 그리고 가금류, 가공육, 유제품, 쌀, 해산물, 과일, 그리고 채소 등이라고 이렇게 구체적인 종류를 아주 친절하게도 지정을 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천억 달러 안에는 농산물 삼백이십억 달러 어치가 이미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산물들 이외에 따로 또 축산물 위주로 구매를 더 하라는 것인데 그 금액은 올해 이천이십 년 삼백육십오억 달러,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백삼십오억 달러어치를 추가로 더 구매를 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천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이백삼십이조 원인데요. 거기에 추가로 붙은 옵션 금액이 팔백억 달러가 되니까 우리 돈으로 계산을 해보면 구십삼조 원 가까이 됩니다. 공산품이나 에너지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천팔백억 달러 중에서 농축수산물 구매해서 써야 하는 게 무려 천백이십억 달러나 되니까 시진핑 입장에서는 트럼프한테 두들겨 맞은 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중국이 추가로 사줘야 하는 금액입니다. 추가로. 그러니까 지금 사고 있는 거 그대로 다 사가고 앞으로는 이만큼 더 사가야 된다는 거예요. 더구나 미국에서는 시행하지도 않았던 관세 부과 보류에 천이백억 달러치 물건에 부과해오던 관세 십오 퍼센트를 칠 점 오 퍼센트 부과하는 걸로 바꿨을 뿐인데 중국은 미국 농산물을 앞으로 이 년 동안은 백삼십조 원어치나 사줘야 하게 됐으니 이번 게임은 확실히 시진핑의 일방적 패배로 끝났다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트럼프한테 완전히 무릎을 꿇었다고 보긴 어려운 게 지금 미국은 우방들을 두루두루 압박을 해대며 중국에 우회적으로도 경제적 압박을 가하고 있으니 그런 것까지 모두 합해서 생각을 해보면 중국 입장에서도 양보할 건 양보하면서 일부 얻어가는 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벌써부터요. 공산당 기관지인 인민일보에선요. 이번 협상은 중국이랑 미국 모두의 이익에 맞는 평등한 합의라고 하면서 미중 무역 합의가 아주 잘된 합의라도 되는 양 중국의 소비자들에게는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이번 합의를 칭찬을 해대고 있는데 이건 뭐 딱 봐도 비난 여론을 미리 막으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합의를 마치고 악수하는 트럼프 표정을 보면요. 무슨 조커라도 되는 양 입이 귀에 걸렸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트럼프라는 사람은 표정을 숨기지 못하는 아주 솔직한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중국이 미국에게 사줘야 되는 내용들인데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죠. 앞으로 양적으로 규정 지을 수 있는 내용 말고요. 중국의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사항들이 포함돼 있어요. 우선 중국한테는 미국 기업들에 대해서 기술 이전을 강요하지 말라는 내용이 포함돼 있는데 미국 기업들이 중국의 생산시설을 만들게 되거나 판매 법인을 만들 때 지금처럼요. 기술 이전을 조건으로 내걸지 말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중국이 기술 굴기를 하겠다고 하면서 온갖 기술을 자기들 멋대로 가져다 쓰니까 이제는 미국 기술에 손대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식재산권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 있는데 중국 정부에서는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계획을 만들어서 지식재산권 보호 노력을 강화하면서 그 약속을 중국 기업이 어겼을 경우엔 형사처벌을 해야 한다는 내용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특히 제약업계의 특허에 대한 보호 조치를 강화하고 중국 기업들에게는 중국 정부가 해외 기업들을 인수하라고 지시하는 걸 억제해야 한다는 내용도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유주의 경제 국가들이라면 무역을 하면서 당연한 일이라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까지 중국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을 해대서 세계 무역 질서를 흐트려왔던 걸 앞으로는 시정해야 된다는 내용이란 것이죠. 그리고 금융이나 환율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 이번 합의 내용에 위안화 평가절하에 나서지 말고 외환 정보 공개를 투명하게 공개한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국가가 환율 시장에 과도하게 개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미국과 중국이 각각 지켜야 하는 내용들이고요. 하지만 만약에 합의를 위반하는 사항이 생기면 실무회담이나 고위급 협의를 진행하는데 그러고도 시정이 안 되면 구십 일 이내에 미국에서는 관세를 재부과할 수 있도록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시행해야 할 조건들이 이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뤄져야 하는 것이고 가부를 딱 정하기 어려운 무형의 조건들도 있어서 미국이 트집 잡을 여지가 많은 게 사실이란 겁니다. 어쨌든 앞으로 이 단계 합의로 나갈 의지를 미국과 중국이 모두 가지고 있는지 지켜봐야 될 포인트인 것 같고요. 트럼프라는 사람은 미국에서 문제가 터지게 되면은 중국의 합의 이행을 트집 잡아서 관세 카드를 또 들고 나오기도 하니까 앞으로 쭉 지켜봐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